약간 내가 봤을 때 배그는 약간 많이 하면 어느 정도 선까지는 무조건 는. 맞아. 저번에 새벽에 남순님 배그 하는 거 봤는데 진짜 잘하시던데. 보라 BJ 분들도 배그를 잘하나봐. 남순님 잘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잘하는 거 아니었어? 아, 못하는 거예요? 아니, 막 엄청 빠르시던데, 그런 거. 왜? 매기는 거야? 왜? 매기는 거 아닌데? 아, 그래요? 아, 그냥, 그러니까 내 기준에서, 아, 여러분들 뭐 모르겠는데 저는 제 기준에서 얘기한 거예요. 제 기준에서. 저는 그런 거 잘 몰라요. 나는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보니까 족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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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철구님 잘하지. 아, 근데, 아, 은퇴했어요? 아, 근데 진짜 솔직히 좀 진심인데 다음에 족구님이랑 듀오 한번 해보고 싶어요. 제가 좀 배워보고 싶어, 족구님. 왜냐면 나랑 게임 스타일 비슷하잖아. 아, 배그 은퇴하셨어요? 왜? 뭐 미션 걸려서 은퇴한 거야? <laughs> 배그 은퇴식만 5번 했다고? <laughs> 개웃기네. 아, 개웃기네. 배그 은퇴식 5번 했다는 게 개웃기네. 아이고, 발자국. 나이스! 나이스! 우리 팀! 우리 팀 살려주세요! 나이스! 나이스! 아, 진짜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저, 어? 아, 나쁜 새끼, 나쁜 새끼, 나쁜 새끼, 나쁜 새끼, 나쁜 새끼, 나쁜 놈. 와, 와, 우리 팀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로. 구상까지 주고, 아유, 감사합니다, 진짜로.